히트! 안녕하십니까, 나무입니다. 한 주 동안 평안히 잘 계셨습니까? 어, 도마치 계곡 이후로 이 사냥 본능이 자극을 받아서 오늘은 본격적으로 사냥을 하러 갑니다. 오늘 장비도 그렇고 어, 대물 잡을 걸 예상을 해서 아이스박스도 어마무시한 거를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어, 오늘 갈 사냥터는 어, 안산에 있는 뭐 작은 굴업도라고 하는 풍도로 가겠습니다. 홀순날하고 짝순날하고 이 배 시간이 다릅니다. 어, 정확히는 배 시간이 다른 건 아니고 도착 시간이 다릅니다. 오늘은 홀수날이니까 어, 육도를 먼저 거쳐서 이제 풍도로 가게 되고, 짝수날에는 이제 풍도를 먼저 들리게 되죠. 어, 한 삼십 분 정도 차이가 나는데 오늘은 홀수날, 그래서 육도를 거쳐서 이제 풍도를 가게 됩니다. 배 시간은 대략 한 두 시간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만선의 꿈을 가득 싣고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팔십칠 킬로미터 두 시간 십 분 거리네요. 살던 고향은 인천 교도소. 삐리삐리삐리 파랑새는 갔어 또.
자, 여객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풍도 가는 배는 하루에 한 번 열 시 삼십 분 배고, 어, 오늘은 홀수 날이니까 육도를 거쳐서 풍도로 도착입니다. 열두 시 이십오 분 도착으로 시간이 잡혀 있습니다. 그 오늘은, 어, 역시 혼자가 아닙니다. 그 예전에 선자령에서 한번 뵀던 착한 백패커님하고 오늘은 하늘 이불을 같이 덮고 자겠습니다. 아, 이분이 <laughs> 대문자 큰 아이셔가지고 또 빚쟁이도 있고 <laughs> 가급적이면 안 나오게 해달라 그래서 좀 조심조심해서 좀 찍겠습니다. 잠깐 인사 한번 나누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오늘 뭐 일 박인데 재밌고 신나게 한번 또 놀다가, 아! 대방어 만선을 또 가득 채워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짐 왜 이렇게 무거워요? 짐 나온 건 아니에요? <laughs> 아이스박스 큰 거 갖고 왔잖아요, 지금.
저는 그거 안 갖고 가요. <laughs> 저거? 그 밤생이도 안 들어가고.
<laughs> 너무 작아요?
봤어요. 뭐, 원터예요? 찌낚시 할 거 아니야.
찌낚시가 뭐예요?
아, 원터는 던져놓고 노는 거고, 찌낚시는 이거 계속 하는 거고.
<laughs> 아, 그거 아니에요. 예, 예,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사장님이시네. 아, 거기에요? 그래요? 아, 난 또 바람 피시는 줄 알았지. <laughs> 저기가 육도라고 합니다. 육도. 어, 여기 풍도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풍도가 아니랍니다. 바람 풍차를 쓰는 게 아니고, 어, 단풍풍, 단풍이 많이 든다 그래서 단풍섬이란 뜻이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저랑 같이 오신 동무님은 목사님이 이 북배 박지까지 태워다 주신다고 하셔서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냉큼 타고 가셨습니다. 슝! 사실 이제 제가 촬영하는데 좀 방해가 될 것 같아서 미리 먼저 저쪽으로 가신 것 같아요. 저는 이 북배 박지까지 또 보여드려야 될 일념이 있어서 <laughs> 저는 워킹에서 뭐 걷는다는 뜻이죠. <laughs> 목사님, 문짝 소리 나요?
네, 그러니까. 안 났었는데.
<laughs> 미신기림일도 치셔야겠는데. <laughs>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예, 예. 풍도에 오신 지 한 달 정도 되신 목사님이시라고 하네요. 근데 아주 재밌으세요. <laughs> 열정도 많으시고 이 섬에 대한 애착도 많으셔가지고 아, 공부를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여기 풍도가 가구수가 오십 가구 정도 된다고 합니다. 사시는 주민들은 뭐 많지 않으신 것 같은데, 지난주에 비가 많이 왔을 때 이 섬 주민 반은 다 무트로 나가셨대요. 섬 자체가 막 흔들렸다고. 그래서 무서워서. <laughs> 믿을 만한 소식통에 의하면 목사님. <laughs> 뭐 야생 염소도 있고 키우는 것도 있고 한데 삼백 마리가 넘는다고 하네요. 근데 이 염소가 사람을 부르듯이 좀 울음소리가 애절합니다. 매. 그리고 자기가 기분이 좋으면은 들이받는다고 하는데, 아이씨, 왜 기분 좋은데 왜 들이받아? 아이 참. 지금 삼십육 도, 칠 도 정도 되는데 여기는 뭐 벌판입니다. 그늘도 하나 없고. 채석장 쪽인데 많이 보던 view 같죠? 그 무렌게티 요쪽에서도 많이들 비박하신다고 하네요. 자, 이제 uphill 구간이 나옵니다. 산책로 입구. 아, 요거 못하나 걱정했는데. <laughs> 낚시는 기다림이죠. 낚시는 야간이죠.
오이 좋아하세요?
아, 싫어요. 어, 칼질을 그래도 제법 하시네요.
아, 오이. 저 한식 조리사 자격증도 있는 사람이에요.
아, 그걸 왜 갖고 있어요? <laughs> 그, 그걸 왜 딱 그거를. 자, 이 오이 채를 쓸고 계시는데 이게 어디 음식에 들어갈 재료죠?
아, 이거는 비빔국수에 들어갈 오이입니다.
비빔면이 편하지 않아요? <laughs> 비빔면이 편한데 왜?
아이고, 하지 마세요. 이거 뭐 원래 원래 되게 잘 타는데.
네, 저 편집 잘해요.
근데
제가 편집 정말 잘할게요. 콩면.
이거 안 삶아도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안 나와.
간편하게 하시려고, 그죠? 힘 안 들이고.
저는 또 비화식을 추구하는 사람이라.
아이고, 좋습니다. 가스통 치울까요? <laughs> 어떻게 치워야 될 것 같은데, 가스통.
얼추 비슷하죠?
아유, 만족합니다.
아닌가? 이게 좀 모자란가?
예, 만족합니다, 이제.
네네. 마법의 소스.
마법 소스, 오뚜기,
아니요, 수제.
수제, 직접 만드신 거.
어, 예. 한번 냄새 맡아보실래요?
음, 마늘 향이 많이 나는데?
네.
그죠?
마늘 좋아하세요?
아, 좋아하죠. 사람 되려고 늘 먹어요.
비빌게요.
네.
매콤한 거 좋아하세요?
아, 좋아하죠.
어, 그러면은 많이.
아, 많이 좋습니다. 전 짜게 먹어요.
네. 아, 좀 많이. 어, 뭐야. 이렇게 안 예뻐.
제가 자막에다 넣을 거예요. 한식 조리사 보유. 한식 조리사 외 다수 보유 하신 민코님이 해주신 수제 비빔면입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엄마가 땅바닥에 놓고 먹지 말라 그랬어요.
네, 맞아요. 일단 할까요?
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Cheers! 네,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진짜 기대된다. 간이 세요. <laughs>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해요. 간 센 거를.
아, 매운 거 좋아하세요?
네, 짜고 매운 거 좋아해요.
음,
음! 안 나와요, 안 나와.
네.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오네, 하나도. <laughs> 하나도 안 나와, 하나도 안 나와. 아, 제가 오늘 그 백패킹 음식으로 준비한 거는 어, 아주 흔한 음식입니다. 어, 양갈비하고 그리고 대만식 마장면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게임 기능이 있는 거 모르시죠?
음,
아, 잘 안 되네. 아주 클래식한 스노우피크 초창기에 나온 기갑버너예요.
아,
어? Oh my God. Oh my God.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뭐야, 또, 뭐예요, 이번에는? <laughs> 이번엔 뭐예요?
와, 놀랍지도 않네. 이 코팅팬을 갖고 왔어야 했는데, 코팅 안 된 팬을 갖고 왔는데.
어, 여기 뼈가 있구나.
갈비죠, 그러니까.
음.
에이, 참. 제대로 못하겠다. 코팅팬이 아니라서. 안동소주 시아시덴 사십 도짜리입니다.
어, 네. Yes.
Cheers. 쭈이 한번 찍으시고 술, 술 살짝 찍으세요. 드셔보세요.
맛표현.
맞아요?
비슷해요. 이게 딱 먹고 이쪽 보면서 크 하는 거.
아, 나 그거 안 해요.
아, 빨리 해봐요, 빨리. 아니, 내가, 아니, 해보고, 후짐은 내가 삭제할게.
안 해, 안 해, 안 해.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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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 너무 아니야, 그거는.
그건 아니에요?
예, 그거는 너무 부끄러워요.
알았어요. 응, 알았어.
그거는,
이따 그러면 대신에 저 더블 늠름을 한번 합시다.
그거는 더 부끄럽죠.
그럼 이거 합시다.
꼭 둘 중에 하나 해야 돼요?
아니, 난 늠름했으면 좋겠어.
다른 대안은 없어?
늠름이 좋아.
그럼 해진 다음에.
아, 그럼요. 물론이지.
어, 그래, 오케이. 해진 다음에, 네.
해진 다음에. 자, 다시 치어스.
Cheers.
행복하세요. 네. 자, 이어지는 백패킹 음식 퍼레이드는 어, 마지막 피날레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대만식 마장면. 자, 땅콩버터. 자, 이제 두부면. 자, 버터를 넣고, 어, 요거 쭈유 좀만 넣어주세요.
주문이 많으시네요?
네. <laughs> 아, 됐습니다.
그거는 뭐죠? 아, 불닭볶음.
네, 비법. 이게 불닭 같아 보이지만 이게 땅콩의 고소함하고 불닭의 약간 매콤함하고 이 버터의 약간 느끼함들이 같이 이렇게 앙상블이 돼가지고
어,
어떨지 모르겠는데 <laughs> 나 진짜 처음 해보는데, 예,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근데 이게 조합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이게 원래 레시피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조합을 해, 해보신 거예요?
레시피 없어요. 네, 한번 해봤어요.
어,
비주얼이 별론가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래, 한번 드셔보세요.
네네.
맛없으면 안 먹으려고. 아, 잠깐만! 아, 이걸 빼뜨렸다.
그 뭐예요? 후추?
후추, 갈갈이.
음.
자, 한번 드셔보세요. 어떤지.
아, 이것도 먹고 맛 표현해야 되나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음,
하실 거잖아. 아, 우러나서 진짜 해보라니까, 진짜.
먹어보고, 먹어보고 나서 결정할게요.
예. 네.
자, 대만식 스칸표 마장면 어떠십니까? 뭐야? 진짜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아, 그럴까요?
너무 맛있어. 장난 아닌데?
아, 다행입니다. 걱정 많이 했는데.
음.
자, 한 잔 받으시죠.
와. Cheers.
Cheers!
음.
간이 좀 세다.
음. 아니, 괜찮아요.
아, 맛 괜찮네요. 맛 괜찮네요. 낚시는 새벽이죠. 엄청 싸제끼네. 여기는 흑염소 관리가 좀 필요합니다. 개체수 관리도 안 될 겁니다. 몇 마리인지. 어, view가 제일 좋은 요 절벽 끝에 있는 요쪽 잔디 있는 구역은 이 경사가 이렇게 기울어서 텐트 피칭하는데 적합하지 않은 곳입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피칭한 곳 이쪽 나무 밑에 하고 저쪽 표지판 있는 쪽 밑에 나무 밑에 두 군데가 가장 적합한 평지인데, 어, 여기 바닥은 개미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제, 어, 염소 분변은 쓸어내면 되는데 개미들이 되게 많아서 텐트 피칭하실 때 밑에 바닥을 잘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곳입니다. 음, 피칭 칠만한 장소는 개미천국, 그 외에는 염소 응가 천국 감내하고 오셔도 view는 좋습니다. 다음에 다시 찾는다 그러면 음, 다른 섬에 가야죠.
한국 와서 다섯 번 긁었어. 보험 처리해서 지금은 이제 안 긁어요. 그러니까 걱정, 지금 걱정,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운전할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사막의 오아시스다. 환타하고 사이다 두 개.
김치덮밥이잖아요. 덩어리가 지금.
아, 초인종 눌러야겠네.
예.
아, 아.
그거를 꼭 영상에 넣어요. 초인종을 눌러라.
여기 여기 초인종 누르라고 써놨는데 못, 못, 못 보셨구만.
아, 여기 풍도 들어오는 입구에 슈퍼가 유일하게 하나 있는데 문이 잠겨 있어도 초인종 띵동 하면은 잽싸게 나오십니다.
예, 예.
초인종을 꼭 누르세요. 띵동.
내가 이제 밭에 가서 없으면 못 나오는 거 있으면 나와서 드리는 거고.
<laughs> 아, 오아시스.
맛있어.
아, 살았네.
그럴 때는 저기 물, 물을 드셔야지. 단 거 드시면 또 갈증 나잖아.
아, 배도 고프고
응. 배도 고프고.
당이 이제 딱 충전이 되니까 눈이 커졌어.
응.
<laughs> 그러니까 이게 복불복인 거야. 이게 관리를 안 하는 게 아니고 백패커들이 막 훼손시키니까 아예 막아놔가지고.
응. 아니 낙엽이 떨어져서 미끄러진 거 자기들이 미끄러진 것도 민원 넣어가지고 청소 안 넣는다고.
그러지.
아 머리 아파.
그러니까 아예 그 이렇게 말이 많으니까 사고도 많고 아예 그냥 폐쇄를 시키면 그게 편하겠다.
음, 그렇게 받는 거죠. 예.
비박을 하고 내려와서 제일 먼저 첫 번째로 하고 싶은 게 이 손 씻는 겁니다. <laughs> 아휴, 다들 그러실 거예요. 자, 아까 여기 슈퍼를 운영하시는 그 어머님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아, 백패커들이 여기 한때 많이 와가지고, 아, 쓰레기를 무분별하게 막 버려가지고 어촌 계장님하고 아, 길을 폐쇄하겠다고 그 결정을 좀 내린 것 같습니다. 어, 갈수록 박지는 계속 줄어드는데, 어, 최소한의 지킬 것만 지켜도 뭐 이런 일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은 다 누구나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 이 쓰레기 가져가는 게 이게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닌데 좀 안타깝습니다. 이 좋은 풍도가 좀 더 풍성해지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 그런 섬이길 바라는데, 주민들 회의를 하고 어촌 계장님이 이 북배 쪽 올라가는 쪽을 이제 곧 폐쇄를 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하네요. 뭐 여기 풍도뿐만이겠습니까? 조금만 알려지게 되면 사람들이 많이들 찾는 그런 그 유명 박지들이 많이 있는데, 어, 최소한의 쓰레기 좀 이렇게 가지고 나와서, 어, 아니 온 듯 다녀가시기를 씁쓸한 마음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지킬 건 지키자고요. 뭐 다음에 이 영상을 보고 오시는 백패커 분들은 한번 연락을 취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룻밤 지냈던 풍도를 어, 뒤로 하고 이제 서해누리호 방아머리항 가는 배를 지금, 어휴 미끄러, 지금 타고 있습니다. 아이고, 하루 동안 좋은 추억을 잘 담아갑니다. 자, 이제 차 주차되어 있는 곳으로 갑니다. 어, 박지 정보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 다음 주에 조금 더 건강하고 볼거리 풍성하고 또 아유, 완벽하게 준비해서 먹거리도 제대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laughs> 아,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 네, 안녕하세요. 이거 봐, 이게 지방 사람하고의 차이야. 젓가락으로 비벼야지, 비비면. 젓가락으로 해보세요. 더 잘 비벼져요.
아드님이 왜 어, 넘어졌을 때 우는지 알 것 같아요. 아, 엄청 지적질.
음. 자, 여기서 어, 한 이불을 덮고 잔 동무님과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